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말하고요. 예. 좀, 예, 해병대 이번에 저 드론 관광, 드론, 드론 관광 이제 규제가 많아가지고 지금 초, 초창기라서 이제 규제가 많아서 이제 드론 사업을 내년부터 이제 뭐 창업할 경우에서 이제 해병대 병영 체험하고 드론을 또 접목시켰어요. 예, 잘 보세요. 어떻게 사업을 할, 어떻게 사업 구상이 나오는 걸 잘 보라니까요.
음.
해병대 지금 병영 체험이 이제 대단히 인기입니다. 열 달 기다려, 열 달.
네.
육 개월에서 열 달 기다린 만큼 대단히 한데, 여기다가 드론을 또 이제 시험에 드론 병영 체험이 나오거든요. 이번에 또 김해 전속 비행장도 생기고 해가지고 드론 비행장 생기고 해가지고 요 해병대에다 드론 병영 체험을 좀 추가시키면은 되게 고급스러워지고 되게 또 오락적이잖아요. 약간의 오락성도 있어가지고 어 되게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 한, 한, 한 장 넘겨주세요. 예. 그 해병대 병영 체험이 어떻게 저 석사학위 논문에서 어떻게 연구되냐 하면은 저 어, 여기 여기 이 번, 이 번, 이 번이요.
음.
이 번. 이 번. 예. 이제 이 번, 이 번, 이 번.
이건
이 번. 제일 처음에 이제 드론 병영 체험 관광 상품을 이제 이게 제 저거 할 경우에는 이제 국방부에서 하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규제도 없고 여러 가지 이제 이때까지 병영 체험이 아주 긍정적으로 나왔거든요. 어떻게 나왔냐면 선결 과제가 어, 캠프장 제일 처음에 병영 체험 이게 캠프장 이제 캠프를 어떻게 캠프장 확보가 제일 중요한데 드론 병, 병영, 병영 체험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 제가 이제 하는 거는 이제 옛, 저 시골에 하는 교사 폐, 폐, 폐교사 있잖아요.
음.
폐교사 이게 제일 낫습니다. 이제, 이제 만약 단독적으로 할, 어, 병영 체험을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거기, 거기 폐교사를, 에, 헐거든요. 아니면 임대를 해도 되고, 임대 나오는 거 많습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나중 문제고, 어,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군, 군, 이제 군대 드론, 에, 이제 앞으로 김해도 드론 전속 비행장이 생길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뭐 차를 타고 가서 할 수 있거든요. 관광 상품으로. 이제 거기 이제, 어, 향토부대, 요새 이제 향토부대도 예비군 훈련장에서도 드론 같은 거를 뭐 좀, 저, 뭐 띄울 수 있도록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 전문 병영 체험 그건 지금까지 멀고, 사업의 타당성 같은 경우는 병영 체험은 뭐 여러 가지 가격 경쟁력에서 좋습니다. 기존 부대 비용으로 기존 훈련 시설을 약간 개조해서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훈련 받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이제 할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부가치 또 부가치 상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에, 드론 비행 같은 경우를 해서 어, 이, 이중적 효과가, 이중적 수익 구조가 나온다 이거죠. 그 다음 삼 번.
삼 번. 예. 요, 지금까지 어떻게 운영하면은 특정 캠프에서 이제 국, 국, 이제 특전사에서 하는 게 있었는데 이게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사설, 어, 이제 해, 뭐 해병대 캠프도 있고 사박 오일 과정을 하는데 뭐 여기서 이제 뭐 하는데 이제 해군대 특, 특정 캠프 뭐 저기서 해군대에서, 해군에서 하는 게 있고 해병대에서 하는 게 워낙 인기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 번. 사 번 보면은 이제 뭐 해난 구조대 캠프도 있고 공군사관학교에서 뭐 할 수 있는데 이제 항공우주 캠프라는 이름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드론 체험하고 뭐 레크레이션 과정을 넣으면은 여성들이 좋아하거든요.
음,
레크레이션 과정 넣고 하고 하면 여성들 같은 경우는 어 뭐 여성들이나 기계에 관심 있는 저 뭡니까 연구소, 주로 이제 해병대 체험 같은 기업에서 많이 가거든요.
음,
연구소 같은 경우, 연구소 같은 경우도 해병대 체험 가면 괜찮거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이제 드론 특성화 특성화 고교도 있잖아요.
네,
그 그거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초중학생들 데리고 갈 수도 있고, 부모님이 이제 그렇게 힘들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하고 이제 어린애들 같이, 같이 갈 수 있는 프로그램 될 수 있는 게 이제 드론 병영 체험이 이런 상품, 관광 상품을 하나 해, 이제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장. 예, 여기서 이제, 이제 응답. 어, 보통 보면 캠프 참여 경비가 이십칠만 원인데, 좀, 저, 사설, 사설 같은 경우 이십칠만 원 비싸지만, 맨도 삼십 퍼센트 이상 해가지고 이천삼백 명, 이천칠 년도 단위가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어, 보통 보면 어디서 하느냐면 인천시 중구, 여기 사설 캠프장인데, 강화 청소년 수련장, 수련장이나 뭐 설, 실미도, 실미도나 포항 같은 경우 이제 이런 데 극기훈련소 지금 있었고, 그 다음에 당진, 인천 이쪽이 전부 다 저 나중에 보면 저 부로, 에, 저 요런 데가 비행 제한 구역이 없거든요.
음.
저 조금 없는 쪽이 많은데, 이제 강화도, 안면도, 이제, 이제 이쪽은 좀 힘들겠고, 이제 저 실미, 저 무주, 경주 이쪽으로 영, 영종도는 좀 힘들고, 뭐 이제 뭐 전남대학교 이런 데서도 예, 사박 오일, 사박 오일 이제 이십칠, 이십칠 년도, 이천오 년도 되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많이 올라갔죠.
이십칠만 원인 게 이제 몇, 몇 박 며칠? 아, 괜찮다. 좀 더 올라갈 거야, 뭐.
예, 드론이 더 가면은 배가 벤다고 봅니다.
어,
드론이 하루 정도 사박 오일 가운데 드론이 하루 더 간다.
어.
일이 더 갈 거 아닙니까? 하면 일, 이일 더, 예, 일, 이일 더 갈 수 있고, 아니면 사박 오일 전체로 해가지고 드론 이제 극기 훈련 약간 포함해가지고 이제 드론, 드론을 이제 그것을 이제 마음껏 띄울 수, 드론을 배우거나 초보자들이거나 뭐 이제 그런 시간을 내 가지고 드론을 마음껏 띄워볼 수 있는 그런 하면은 하루 더 가면은 이제 뭐 이십, 이십칠만 원 같은 경우는 뭐 오십육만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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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하루 더 추가되면은. 그럼 가족들 더 가면 좀 사질 수 있고, 가족들은 좀 많이 사질 수 있고, 막 이박 삼 일 뭐 전과정을 할 경우에는 한 백만 원 안 되겠느냐.
음, 음, 어, 어,
지금 이십칠만 원 기준 봤을 때 사박 오일 한 백만 원, 백만 원 저기 돼야. 왜냐면은 이게 저, 저, 뭐 보니까 물어, 문의해 보니까 이제 한 이, 이 년 전에 제대한 사람도 있대요. 이 년 전부터 드론병들이 지금, 지금 제대하고 있대요.
음, 음,
지금 일, 일 회, 일 회차가 이제 제, 제대하는, 그래서 이제 인원 확보도 어렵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이 시설, 이 시설 이거를 구입해, 이제 사설, 사설업체 사기 하기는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음,
이제 국방부하고 이제 연계해 가야죠.
음,
연계해가지고 이제 여기 사, 이제 국방부가, 국방부 관할하에 이제 뭐, 저 뭐 비행장, 드론 비행장 같은 거, 전속 비행장, 그걸 이, 잠시 이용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처음엔 하다가 이제 드론 인구가 많아지면은 사설, 드론 사설 캠프장으로 이용하면은 나중에 이제 좋은 수익 구조가 나-, 여러 개 많이 안 새기겠나 싶습니다.
음, 음, 음,
예, 많이, 그, 이제 됐습니다. 그 다음, 예, 됐고.
음.
그, 그 다음, 다음, 그, 그거 해주세요.
다 됐어요?
그거, 그거, 어, 숨어.
어, 다 됐어요. 이제. 그래갖고, 끝버렸네. 요게 총, 어, 칠 분 좀.